후반으로 갈수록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후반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뭐 지난 경기에서는 또 놀라운 퍼포먼스로 이 42득점을 기록했는데,
한계리, 변하정, 김단비, 이명관, 이다연 이렇게 5명이 오늘 출발하겠습니다. 자.
자, 이다연 선수는 파울이 3개가 됩니다.
네.
지금
스틸 또 한번 끊어냅니다. 이다연의 가로채기 그리고 직접 쏩니다.
좋아요.
해결해냅니다.
자, 우리은행은 저렇게 박혜민 선수가 외곽에 있다 보니까 상당히 좀 효과가 좀 많이 얻어내는 게 많고요.
그렇습니다. 신한은행 벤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다연 선수가 또 과감하게 이걸 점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김단비가 쏩니다. 짧아요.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putback.
뭐 이다연 역시나 훌륭한 공격 리바운더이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서 또 제2, 제3의 찬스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선수가 공백기가 있었기 때문에 초반에 좀 쉽지 않았는데 이제는 체력이라든지 감각이 많이 올라 직전에 또 좋은 활약을 했었던 이다연 선수였고요. 그때는 네.
또 장차 또 1군 무대에서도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동안 안 보여서 궁금했었는데 우리은행으로 다시 돌아와서 선수 커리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됩니다. 외곽 안 들어가요. 이대로 1, 2 강하게 <laughs> 이야기를 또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다연 선수 반칙이 자, 4개가 되면서 파울 트러블입니다.
네.
이명관 선수의 이 부상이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 선수들은 일단 또 코트 안에서 본인들의 책임을 반칙, 예민 선수가 석점 성공하고 상대 공격 흐름을, 자, 우리은행 선수들의 움직임이 조금은 원활히 하지 못하고요.
아, 좋았어요.
이다연 돌파.
네, 지금 멀리서부터 가속을 팬들이라면 누구나 기다렸을 만한 그런 외곽 슛이었고요.
네,
아, 반면에 신한은행은 몇 번의 추가 득점.
이다연 선수의 반칙이군요.
네.
점 3리바운드 스틸 하나를 기록하고 5반칙으로 코트를 물러납니다.
네. 자, 그리고 득점 가뭄.